자, 오늘은 합집합과 교집합과 서로소에 대해서 한번 설명으로 시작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합집합과 교집합과 서로소라는 개념은 아마 뭐 선행할 때 많이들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넘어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보시면 합집합이라는 건요, 뭐 정의가 뭐 주저리 주저리 나와 있지만 사실 이거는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벤 다이어그램이 지금 보이게 되어 있는데요. 쌤이 지금 임의로 여기다가 이렇게 숫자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어떤 방향이 되는 거냐? A 집합의 원소는 1, 2, 3으로 존재하고 B라는 집합의 원소는 3하고 4로 되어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합집합이라는 것은 A와 B를 한다는 얘기인데, 자, 두루두루 써주시면 됩니다. 자, 1, 2, 3이라는 원소를 갖고 있는 A도 있겠지만 3, 4라는 원소를 갖고 있는 B도 있습니다. A랑 B랑 합집합 한다는 얘기는 A가 가지고 있는 원소도 B가 갖고 있는 원소도 골고루 다 쓰자 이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 2, 3, 4라는 것을 우리는 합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자, 합집합의 기호는 이렇게 U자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아, A의 집합과 B 집합을 원소를 골고루 적어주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교집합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교집합은 말 그대로 이 겹치는 거, A가 갖고 있는 원소도 B도 갖고 있는 원소도 함께 갖고 있는 이렇게 겹치는 3이라는 원소가 우린 교집합이라고 하겠습니다. 표현 방법은요, 이렇게 우리가 써주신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서로소는요 어렵지 않습니다. 벤다이어그램 밑에 보시면은 A집합과 B집합이 겹치는 게 있습니까? 전혀 없죠? 그래서 겹치는 게 없는 이런 관계를 우린 서로소라고 하는데요. 기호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방금 배웠던 A와 B의 겹치는 교집합이 전혀 없다, 공집합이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방금 배웠던 합집합과 교집합과 서로소에 대한 걸 이용해서 우리가 특징적인 걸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A 집합과 공집합을 합집합을 하라는 얘기는요, 골고루 다 적으라 이 말이에요. A 집합의 원소가 어쨌든 있을 거예요. 근데 공집합은 원소가 전혀 없죠? 그러면 어쨌든 A 집합의 원소도 공집합이라는 것도 다 적어야 되는데, 공집합은 어차피 원소가 없을 테니까 우리는 적어도 골고루 적는다면 A 집합을 쓸 수밖에 없는 실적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요, A 집합과 공집합이 겹치는 게 있을까요? 전혀 없겠죠. 왜 그러냐면 공집합은 원소가 전혀 없잖아. 근데 조금이라도 있으면 겹칠 수 있는 여지가 있겠지만 절대로 겹칠 수가 없기 때문에 공집합이라고 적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거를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겠지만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연산에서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자, 합집합이라고 되어 있으면요, 자, 좌우를 봤을 때 결과론적으로 뭘 쓰는 거냐면 둘 중에서 조금 강한 놈을 적어주시면 돼요. 강한 놈이라는 거는 좀 더 영역이 많은 녀석을 써주시면 된다는 얘기다. 자, 이번에는 교집합이라고 적게 되면은 얘는 둘 중에서 약한 놈을 적으면 됩니다. 영역대가 좀 더 작은 녀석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한번 볼까요? 자, 합집합을 한다는 얘기는요, A가 강한지 공집합이 강한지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공집합은 원소가 전혀 없죠. A는 원소가 적어도 한 개 이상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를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교집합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A와 공집합 중에 약한 놈을 적을 건데 당연히 약한 놈은 공집합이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적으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겠다. 이거는요, 지들끼리 하면 당연히 본인이 되죠. 이거는 할 필요가 없겠고 3번을 한번 볼게요. 자, 3번 같은 경우는요, 마찬가지다. 자, 지금 어찌됐든 간에 합집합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강한 놈을 적으셔야 돼요. A가 강한지 A교 B가 강한지는 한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A라는 녀석이 있고요, B라는 녀석이 이렇게 겹치는 부분도 포함해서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A교 B라는 것은요, 이 부분인데요. A 영역 안에 들어가 있죠? 그렇다면 강한 놈은 누굴까요? 당연히 A가 되겠죠. 그래서 A가 좀 더 강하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A와 지금 A와 B를 봤을 때 교집합이라는 것은 약한 거 쓰자라는 얘기인데 당연히 A가 좀 약하죠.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풀 수 있다라는 거 연산 법칙에서 많이 쓸 거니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하고 B하고 C를 봤을 때 각각의 원소를 다 적어주셔야겠죠. 자, 일단 A 같은 경우는 10보다 작은 홀수기 때문에 1, 3, 5, 7, 9 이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고요. 자, B 같은 경우에는요, 자, 10의 약수니까 1, 2, 3은 안 되죠? 5 정도 쓰시고 그 다음에 10을 적어주셔야겠네. 자, 다음은요, C 같은 경우는요, 4의 약수니까 1, 2, 4를 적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A와 B를 하고 나서 C하고 겹치는 거란다라는 건 솔직히 말하면 조금 힘든 거죠. 너무 복잡하잖아. 이거 언제 다 합칠 거야. 그래서 쌤은 어떻게 할 거냐면 A와 B라는 녀석은 어찌됐든 간에 요 놈을 두루두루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마지막에는 결론적으로 C하고 겹치는 거 할 거니까 그놈 중에서 1, 2, 4가 겹치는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 2 여기 있죠. 2도 여기 있죠. 4는 전혀 없죠. 그래서 겹치는 건 마무리 1, 2가 되겠다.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간단히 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은요, 아마 분명 이렇게 할 거예요. A와 B를 먼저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이 원소를 싹 다 적을 거예요. 원소 두두두두두 이렇게 적어놓고 C하고 겹치는 게 뭐지? 이렇게 할 건데 이미 적은 걸 통해서 그냥 바로바로 찾아주시면 굳이 이렇게 길게 고생하면서 문제를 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습니다. 자, C는 원소나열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8의 약수죠? 1, 2, 4, 8. 한 요 정도 4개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옳지 않은 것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쉬워요. A교 B입니다. A 집합과 B 집합이 겹치는 거 지금 4라는 원소 보이시죠? 4 맞는 거구나. 자, 2번 보시면 B 집합과 C 집합이 겹치는 거 4, 8이냐? B 집합과 C 집합. 자, 4, 6, 8, 1, 2, 4, 8. 일단 4 겹치고 8도 겹치죠? 아, 맞구나. 자, 3번 보시면 A 합 B, A 합 C죠? 자, A하고 C를 골고루 다 적을게요. 1 쓰고 2 쓰고 1, 2, 3, 4, 5, 8. 1, 2, 3, 4, 5. 5가 없네. 정답은 3번이 되겠다. 4번도 뭐 안 보진 않을 수 없겠죠. 봐야겠죠? 자, A교비는요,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하고 해도 상관없어요. 합집합은 쓸 게 많으니까 조금 힘든 건데, 교집합은 뚜렷하게 제한적이니까 그냥 하고 한번 진행할게요. A와 B가 겹치는 게 뭘까요? 4가 겹치네요. 아, 뭐 4가 겹친다. 자, 마무리는 C하고 합집합을 하겠다. 1, 2, 4, 8. 이미 4가 있으니까 그냥 그 자체로 C라고 해도 무관하겠죠? 맞는 말이 된다. 5번 같은 경우는 다 합집합하라는 거네. 종류별로 다 적으라는 얘기네. 1, 2, 3, 4, 5, 6, 8 정도. 오케이. 1, 2, 3, 4, 5, 6, 8. 맞네. 그래서 5번도 맞는 말이라서 어찌됐든 간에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A하고 A 교비가 지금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져 있는데요. 자, 비집합이 될 수 있는 것을 한번 골라보세요. 이런 문제입니다. 일단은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지만 비집합은 어쨌든 B하고 D를 함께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는 B밖에 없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요. BD가 있어서 가능성은 좀 있네. B만 있어서 안 돼. 근데 이거 BD가 있으니까 가능성은 있어. D만 있으니까 안 돼. 자, 그러면 2번과 4번 중에서 뭐가 포인트가 되냐? 이 A라는 녀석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B집합에는 A가 없죠? A가 갖고 있죠. 그래서 얘는 틀린 게 되겠죠. 최종적인 정답은 4번이 되겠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자연수 전체의 부분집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2, 4, 6을 갖고 있는 원소와 겹치지 않는 서로소인 집합이 몇 개냐 물어보는 겁니다. 기역은 짝수인데 이미 짝수로 되어 있으니까 겹치는 게 어마무지하죠. 니은 같은 건 홀수, 홀수 전혀 없죠? 겹치는 게 없습니다. 서로소가 되겠네요. 3번은요. 디귿 같은 경우는 3의 배수죠. 6이라는 거 3의 배수잖아요. 겹치는 거 있어서 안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0하고 마이너스 2인데요. 어차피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네 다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녀석은 공집합이죠. 어차피 쟤랑 겹치지는 않죠. 그래서 리을도 서로소가 되는 거죠. 큰일 날 뻔했네. 미음 같은 경우는 12의 약수, 2, 4, 6은 다 12의 약수라서 에브리바디 싹 다 겹치게 되겠네요. 자, 15의 약수는요, 저기 안에 들어가는 거 아무것도 없어서 겹치지 않습니다. 정답은 3개 정도가 서로소의 집합이 되겠네요. 자, 합집합과 교집합과 서로소 문제 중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역시나 이제 부등식이라는 개념이 집합과 명제에서 계속 나올 텐데요. 자, A 같은 경우는 2범이고요. B는 2범이에요. 자, 서로소라는 얘기는 두 가지 영역이 겹치지 않게 하자. 이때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해주자. 그러면 부등식에서 확실하게 나와 있는 자, A라는 영역대를 표시를 한번 해봐야겠죠? 1 있고요. 3 있고요. 자, 이렇게 가로해서 우리가 A라고 하자. 자, 이때 중요한 거는 B 중에서도 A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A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X가 큰 쪽이니까. 그럼 어쨌든 겹치는 게 없게 하려면요, 여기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3보다는 당연히 크다라고 해줄 수는 있겠죠. 자, 그렇다면요, 포함이 되는 상태라서, 얘도 포함이 되는 상태라서 만약에 A가 3이 돼버리면은 3이라는 녀석이 겹칠 수 있죠. 서로소 겹치면 안 된다. 그러면 A가 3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정답을 마무리해 주신 다음에 정수 A의 최소값은 당연히 3보다 큰 A는 4가 정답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부등식은 앞에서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 더 숙지를 하고 연습을 진짜 많이 많이 해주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